요즘 집 밖에 나가기만 하면 봄꽃들이 활짝 피어 있는데요. 왠지 마음이 싱숭생숭. 나들이 떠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봄소풍하면 빠질 수 없는 도시락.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네, 제가 소개해드릴 도시락 메뉴는 첫 번째 봄장아찌 쌈밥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봄장아찌 쌈밥을 할 건데 제가 올 봄에 이렇게 담근 장아찌예요. 어, 저의 방식은 간장, 어, 설탕, 식초, 액젓, 소주 이렇게 다섯 가지가 어, 똑같은 비율로 들어가거든요. 섞어서 이렇게 좀 잎이, 잎이 넓은 봄나물을 담가 놔주시면 돼요. 담가 놓으시면 어, 뭐 끓이거나 식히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 없이 너무 편한 장아찌 방법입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싸볼게요. 아, 먼저 이 밥에다가 간을 합니다. 참기름을 넣고요. 그리고 깨도 넣고, 쌈밥도 그렇지만 김밥이나 어, 이렇게 유부초밥 이런 거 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재료보다는 밥 간이 잘 못 되면 재료가 아무리 훌륭해도 좀 맛이 떨어지더라고요. 자, 제가 이제 장갑을 끼고 버무릴게요. 소금이 골고루 잘 녹아 나가도록 조물조물한 다음에 밥을 간을 좀 볼게요. 음, 그러니까 너무 짜지 않고 약간 소금 간이 느껴진다 싶을 정도 때 이때 이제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돼지고기랑 소고기를 어, 이런 식으로 다진 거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똑같이 불고기 양념하듯이 제가 한번 양념을 할게요. 장아찌 쌈밥에는 좀 장아찌가 새콤 짭조름하고 시큼하기 때문에 이런 고기류를 간한 밥 안에 넣으면은 달달하니 참 어울립니다. 이렇게 저만의 양념으로 이렇게 간을 했는데요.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볶아 볼게요. 자, 동시에 불을 켜서 돼지고기, 소고기 양념을 할게요. 고기는 뜨거운 불에다가 이렇게 바짝 바짝 한번 이렇게 데, 그, 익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은근한 불보다 뜨거운 불에서 확 해야지 불맛이 살더라고요. 이렇게 쌈밥 안에 도시락인데 왜 국물 질질 양념장에서 나오면은 좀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바짝 집중을 시켜야 돼요. 양념을. 다진 돼지고기에. 맛을 볼게요.
음, 단맛과 짠맛이 딱 맞아요. 제 기호에. 여러분도 그렇게 맞춰 드세요. 자, 이제 싸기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쫙 펴요. 소고기 양념을 한번 넣어볼게요. 밥을 송편 빚듯이 이렇게 동글동글 공처럼 꼭꼭 눌러줍니다. 이 다음에 구멍을 파요. 홀을 파서 이제 여기에 한번 넣어볼게요. 마치 송편 빚는 것 같죠? 저희 추석 때. 양념도 꾹꾹 눌러서 이런 식으로 자, 밥을 이렇게 싸줍니다. 자, 이거를 케일에 한번 싸볼게요. 예쁘죠? 이런 식으로 밥이 살짝 보이는 게 더 이렇게 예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봄나물 장아찌로 만든 쌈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이렇게 쌈밥만으로는 좀 뭔가 허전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소풍하면 계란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란말이 주먹밥을 준비했습니다. 놔두고
Ah, yes. Well, looky here, looky here, ah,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in sheep's cloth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끓였는데 양이 좀 여기까지 남아요.
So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 away, baby. Before I put my
자, 봄장아찌 쌈밥과 계란말이 주먹밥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제 이렇게 맛있는 도시락을 가지고 봄나들이 한번 떠나보실까요? 개나리 목련으로 시작해서 벚꽃, 진달래, 튤립, 장미, 그야말로 봄꽃 축제가 쭉 이어질 텐데요. 집에서 손수 만드는 봄나들이 도시락으로 건강도 지키고 봄꽃들도 즐기는 건 어떨까요? 국민리포트 권영입니다.